테슬라 주식 투자 시점인가? 기술 분석을 통한 통찰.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AI로 미국 주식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미주머니입니다. 오늘은 테슬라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테슬라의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을 분석해보면 최근 주가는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패턴으로는 상승 장악형이 나타났으며 이는 11월 20일 15시경 주가가 급격히 상승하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구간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살펴보면 단기선 20일, 이중기선 50일을 상향 돌파하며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으며 이는 상승 신호로 작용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평균 거래량을 크게 웃돌며 시장의 강한 매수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RSI 분석 결과 현재 테슬라의 RSI 값은 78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최근 14일간 RSI는 50에서 78로 급격히 상승하며 주가 상승세와 강한 상관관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과거 70 이상의 RSI 구간에서는 주가가 단기 조정을 받은 후 상승세를 재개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현 구간에서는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지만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를 살펴보면 K와 D가 11월 20일 10시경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으며 그 직후 주가는 상승세로 전환되었습니다. 현재 K와 D 모두 과매수 구간인 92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주가가 단기 과열 상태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과거 유사한 구간에서는 주가가 추가 상승을 기록한 경우가 많았으므로 신중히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MACD 분석에서는 MACD 값과 신호선이 양의 영역에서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며 강한 상승 신호를 보였습니다. 특히 히스토그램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며 강한 매수세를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MACD는 단기와 장기 모두 상승 신호를 강하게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테슬라 주가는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강한 상승 모멘텀을 나타냅니다. 최근 20일간 밴드 폭은 15% 이상 확대되었으며 이는 변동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과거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했던 사례에서는 추가 상승이 이루어진 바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분석에 따르면 테슬라 주가는 23.6% 수준에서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으며 주요 지지선은 334달러로 확인됩니다. 단기 목표가는 346달러, 장기 목표가는 358달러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난 1년간 테슬라의 주요 가격대는 최고가 358.64달러, 최저가 138.8달러로 나타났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증가세를 보이며 시장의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연간 변동성은 40%로 높은 변동성을 가진 주식임을 보여줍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테슬라가 장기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년간 주요 저항선은 360달러, 지지선은 320달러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증가세는 장기적 상승 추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총평 테슬라는 현재 강력한 상승세와 과열 신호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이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상승 여력이 높아 보입니다. 투자 시점에서는 신중히 지표를 관찰하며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전략이 유효합니다.